포탑보다 전차의 비중이 좀 더 이제 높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oh my god. <laughs> 둘 다 공격해네. 뭐 그래도 유닛으로 수비해야죠 뭐 이러면. 아니면 포자 주둥이를 좀 깔던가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맹은 336레벨 한과 호너. 저는 자가라. 일단 아침만 되면은 굉장히 이제 건물들을 쓱싹쓱싹 해낼 수 있는 자가라이고, 이제 밤에도 건물을 쓱싹쓱싹 할 수 있는 한과 호너다 보니까 건물 미는 속도가 진짜 정말 압도적으로 빨라서 의외로 금방 끝날 수도 있어요. 첫날 밤을 어떻게 좀 넘기냐가 중요할 것 같네요. 첫날 밤은 근데 뭐 영웅들만 있어도 혁거면충만 안 나온다면 괜찮겠지? 한과 호너랑 자가라 둘 다 혁거면충에 좀 취약한 애들이어가지고, 아, 이런 거 하면 꼭 혁거면충 나온단 말이지. 자가라를 업그레이드를 좀 빠르게 땡겨볼까? 방어력, 아니 방어력이 아니고 체력 업그레이드를 생략하고, 자, 상대방 저그, 아이고야, 골치 아픈 거 걸렸네.
Good luck, have fun.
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사령관님, 이 감염이 행성 전역으로 퍼지기 전에 제거해 주십시오. 감염체들은 밤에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낮 동안엔 태양빛을 견디지 못하죠. 그때를 틈타 놈들의 구조물을 제거하십시오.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8 minerals at a time.
갈기둥지를 아예 생략하고 저글링의 힘을 빡 줄까요? 투가스만 파면서? 투가스로 되겠지?
We need more money.
오호. 이거 약간 왕 저글링을 저격한 듯한 배치.
그 다음에 진화장. 심시티를 요렇게 하면은 이쪽 라인에서 들어오는 이제 감염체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일꾼을 보호할 수 있죠. 물론 이제 근접 한정으로. 아, 어떻게 하지? 3가스를 다 팔까? 2가스만 팔까?
We need more money.
아, 맞다. 맹독충 둥지 지어야지. 나 뭐하고 있냐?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저글링 발업? 그 다음에
Not enough Vespene gas.
It's Vespene, Tasteless.
Really?
2가스로 안 되나? <laughs>
Insufficient Vespene gas.
아이씨, 안 되나 보네.
해가 졌습니다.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Not enough Vespene gas.
It's evolution complete.
어? 웬일로 부식군주지?
감염체 녀석들이 부식군주를 공중에 내보냈어요.
오호.
곧 녀석들을 처리하셔야 할 거예요.
네, 끝났습니다, 제라툴. 아이, 쓰레기 정화광선 자식아, 씨! 아, 정말. 자, 초반에 저글링이랑 맹독충들은 굉장히 소중한 자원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바로 쿨락.
You're engaging the require more minerals.
최대한 자가라로 수비할 수 있을 때까지 수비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가라 요거. 아이씨, 아, 이거 좀 퍼뜨려 놓으려 했는데.
Evolution complete.
자, 그러면서 저글링 공속이랑 방어력 업그레이드 생략하고 아침 될 때 바로 저글링 뛸 수 있게 약간 좀 공격적인 업그레이드 위주로 빠르게 당겨봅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 다음에 공업 저글링 미리 눌러놓고 최대한 애들을 모아줍니다. 그 다음에
Our forces are under attack.
Mutation.
아, 정말
We need more mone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대군주는 그냥 퍼트리지 않을게요. 아, 안되겠다 저거. 뭐지? 대체?
거의 끝나갑니다. 낮이 되면 다시 안전에
대체 무슨 기준으로 저 정화광선이 움직이는 건지 잘 몰라. 공격 유닛 우선 타겟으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아, 뭐지? 잘못 알고 있었나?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We must spawn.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일단 아드레날린까지는 됐고,
Mutation complete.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일단은 상대방이 이제 저그여가지고 가시 지옥이 많을 거기 때문에 감시군주 같이 제동해서,
We need more money.
안돼, 감시군주 죽지 말아요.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You're engaging the opponent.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포탑 사거리도, 와, 씨, 포탑 촉수 사거리 10이야. <laughs> 이야, 어마어마하다.
You need mutation complete. So creative.
아, 잠깐만, 내 감시군주 시야보다 포족 사거리가 더 긴 것 같아!
Mine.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아, 광란 한 번 더! 광란은 그냥 쿨타임 끝나는 대로 바로바로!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맹독충도 그냥 건물 공격하는 거 켜놓으세요.
Your allies under attack.
You have not.
바퀴는 그냥 던지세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자, 요거까지만 깨고
Mutation
감염체들이 옵니다.
come back home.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지금 정화광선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Our allies are in combat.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You need more minerals.
Where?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자, 이제 뒷라인 수비해주면서 다음 밤에 끝낼 수 있을까?
Your allies under attack.
일단 저글링 업그레이드 다 끝났고요. 이제 저글링 02업 돌리고 있고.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것 같아요.
아, 이게 럴커가 진짜 큰데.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보통 자가라 이맵 할 때 토스 걸리는 게 좋거든요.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토스가 이제 생각보다 저글링을 잡을 게 없어요. 이제 테란 같은 경우는 지금 화염기갑병 있고, 적은 이제 럴커.
Your allies under attack.
Your base again.
아, 정화광선 너무 가까운데 이거? 어찌냐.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변형새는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이거? 아, 너무 아픕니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man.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Time to carry.
저 폭독충 녀석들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아시겠지만 괜히 저런 이름을 갖게 된 게 아니거든요.
Are in combat.
아, 잠깐만. 아, 헤이! 아, 씨, 이거 그냥 여기 써야겠다. 아, 어쩔 수 없다.
Forces are under attack.
저 폭독충 잡는데 지금 저글링을 쓸 수 없어요.
Your allies' base is are in combat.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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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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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좋아, 좋아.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아니, 왜 나한테만 오는데, 정화광선!
Your allies.
아, 한과 호너도 저기 있잖아! 아니, 심지어 나한테는 지금 폭독충, 아, 정말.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You're under attack.
지금 나한테 폭독충도 있구만. 야, 아프다고.
감염체 가까이 포기하지 마세요.
됐어. 아침입니다. 빨리 다 죽어, 빨리 다 죽어! 저리 가, 임마!
잠깐 쉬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됐습니다.
Under attack.
자, 저쪽에 지금 <laughs> 저 머시기야. 여긴 언제 깨졌어? 그게 있기 때문에 정화광선 두 개가 지금 저기 길막하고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달린다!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Engaging the opponent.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감시군주가 정말 많이 죽고 있습니다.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아, 진짜 맹독충도 있어! 그냥 들어가! 야, 남자는 기합 회피다. 회피는 기합으로.
감염체 투하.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Not enough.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You're under attack. Siege up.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아직 감시군주 하나 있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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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글링 달려!
Attack. Leave them alone.
아씨, 감시군주 진짜 너무 많이 죽는데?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을 대비하세요.
아, 밑에 나왔어요! 아, 잠깐만요! 아이씨, 너 이건 진짜 너무, 너무 오바였다. 건물 3개 남았네요? 끝나겠는데? 오복해야죠, 당연히. 지금 요거 2개 깨고, 요거 하나 남기면 되겠네요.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그건 상상 이상이죠.
그냥 달립니다, 저글링!
놈들을 막으십시오.
Your allies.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근데 문제는 지금 여기 병력이 좀 많아가지고 적들이 여기를 뚫고 바이로파지 근처까지 갈 수 있을지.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어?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아니, 에잉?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잠깐만, 저거 마지막 건물 제가 깼나요?
그죠?
아, 근데 마지막 건물 나랑 좀 멀었는데? 뭐지? 한과 호너가 깼나?
아, 말 좀 해주지. 뭐, 깼으면 됐죠. 두 판 연속이나 보너스를 못하다니.